어제 연이어서 오늘은 음부에서 들려오는 부르짖는 소리라고 하는 말씀으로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받으려고 합니다. 인생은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태어나지만 이 땅에서의 삶은 선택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만 합니다. 인간에게 주신 최대 권리가 최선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선택하는 권리, 이것이 인간이 가진 가장 귀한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선택을 하되 최선을 선택하셔야만 합니다. 최선은 무엇이냐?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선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선언하셨습니다. 신명기서 30장 19절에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같이 한번 읽습니다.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요 네 장수이시니라. 아멘. 여기 말씀하기를 네가 살기 위하여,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라. 하나님이 막 우리에게 이게 택하여 주시지 아니하고 우리에게 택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사람에게 주어진 고귀한 권리이기 때문에 하나님도 이 권리를 침해하시지도 않고 침해하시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하실 수도 없습니다. 사람에게 주어진 권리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래서 사람은 선택하는 것을 어려서부터 배워야만 합니다. 근데 바른 것을 선택하고 최선의 것을 선택하는 것을 어렸을 때 배워야만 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최선의 것을 선택하는 게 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생명을 선택하는 것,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는 것이 최선의 길이라는 것을 우리는 배워야 되고 이것을 알게 해야만 하는데, 사람들은 차선의 것을 선택하는 것을 너무 많이 배워서 차선의 선택하는 것 자체에 대해서 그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어린아이들에게는 반드시 선택할 권한을 돌려주셔야만 합니다. 부모가 선택해 주는 것 안 됩니다. 그래서 무엇을 선택해야 될 것인가를 반드시 가르쳐 주셔야 되고, 그래서 그들이 그것을 선택하도 바른 것을 선택할 때마다 칭찬해 주고 축복해 줘야만 합니다. 선택하라고 오늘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하게 되어지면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해서 심판을 받으신 분이고, 그리고 그분이 우리에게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분의 생명을 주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선택하게 되어지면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는 생명을 부여받고 죄사함을 받으며 그 다음에 영원한 영원한 구원을 받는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선택하는 것, 예수를 믿는 것, 그것을 여러분들 이것이 가장 귀중하다는 것을 우리 어린이들로부터 시작해서 모든 분들이 꼭 알기를 원하며, 생명이신 하나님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이분을 선택하고 고백하고 찬양하는 것이 마땅한 줄 믿습니다. 이분을 선택할 때 우리의 미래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정말 미래가 보장되어집니다. 오늘도 우리는 주 예수를 선택하고 주 예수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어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육신의 죽음 이후의 삶은 분명하고 확실하게 있습니다. 그러나 죽음 이후에는요 반드시 심판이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셨고 예수님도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에 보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여기 그 후에는이란 말은 육신의 죽음 이후를 말씀하시는 겁니다. 육신의 죽음 이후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어지면 심판을 받지 않습니다. 이것이 놀라운 일입니다. 왜 심판을 받지 않습니까? 예, 이미 예수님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셔서 우리가 받아야 할 심판을 그분이 다 담당해 주셨고 심판을 받으셨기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심판을 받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를 믿는 것은요 정말 이건 기적입니다. 정말 이건 큰 축복인데, 예수를 믿게 되어지면 우리가 받아야 할 심판을 예수님이 대신 받은 그것이 우리에게 축복이 되어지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는 심판을 받지 않는 것입니다. 아니, 우리가 심판을 받지 않는다고 하는 편보다 이미 예수님이 심판을 받으신 그 축복이 우리에게 오기 때문에 심판이 우리에게 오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아마 누구든지 다 인정할 겁니다. 그런데 그 후에 심판이 있다는 사실을 사람들이 믿지를 않습니다. 이걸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래서 이것을 알게 해줘야만 합니다. 심판이 있다는 것을 알게 해줘야 되고, 그 심판을 피하는 길이 뭐냐? 바로 예수를 믿는 길이라는 것을 가르쳐줘야만 합니다. 만약에 이 땅의 삶을 살면서 믿지 않는다면, 그 다음에 앞으로 죽음 이후의 일들에 대하여 준비하지 않는다면, 여러분들 반드시 죽는 순간에 그는 이 땅에서 선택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예수를 선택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그는 정해진 길로 가게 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그것을 보여줍니다. 죽은 이후에 두 사람이 각각 다른 장소로 옮겨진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거지 나사로가 먼저 병이 들었기 때문에 먼저 죽었어요. 오늘 성경 말씀하기를 아브라함의 품에 그가 안겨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거를 가리켜 낙원의 영역, 낙원이라고 말합니다. 그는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부자는 나중에 죽었는데 역시 부자도 죽었지요. 그러나 잘 먹고 잘 살았기 때문에 늦게 죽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죽음 이후의 일들을 전혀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음부라고 하는 곳으로 들어갔습니다. 이거는 지하 속에 있는 영역인데요. 이 낙원은 즐거운, 행복한, 그 다음에 거기는 심판이 없는 그런 즐거운 영역이라고 한다면, 음부는 죄인들이 들어가, 믿지 아니한 자들이 들어가서 심판의 첫 단계에 속하는 불타는 곳, 뜨거운 곳에서 고통을 당하는 그런 곳입니다. 이곳은 어두움이 있고요, 또 뜨거운 불이 있어요. 그래서 음부라고 하는데, 천주교에서는 말하기를 사람이 죽으면 연옥으로 들어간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 연옥은 죽은 영혼들이 그 안에 들어가서 심판을 받기 위하여 기다린다는 거예요. 기다리다가 땅에 있는 자기의 형제나 친척이나 자식들이 그를 위하여 대신 대신 하나님을 믿어주고 또 회개하고 헌금을 드리게 되어지면 그것으로 인하여 구원을 받는다고 하는 그런 교리입니다. 이 교리는요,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을, 돌아가신 분들에 대한 자식들, 그 다음에 형제들을 위로하기 위하여 만들어낸 거짓 교리입니다. 이것은 사람들을 미혹시키는 잘못된 것입니다. 근데 이 교리에 속아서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잘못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이고요. 여러분, 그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입니다. 인간이 죄를 범함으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기 때문에 한번 정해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죽은 이후로 들어가면, 음부로 들어가면요, 절대 나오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특별하게 불러내지 아니하는 한 나올 수 없습니다. 그래서 낙원과 음부에서는요, 분명히 서로 볼 수는 있어도 오고 갈 수가 없어요. 특별히 음부에는요, 자유가 없어요. 자유가, 움직일 수 있는 자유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26절에서 보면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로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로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그래서 볼 수는 있어요. 볼 수는 있는데 갈 수는 없어요. 움직여 오고 갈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분명히 하나 알아야 될 것은 우리나라에 있는 유교에서 가르치는 여러분들 죽은 조상들에게 제사하는 것이 얼마나 헛된 것인가. 여러분들, 이 죽은 사람들은 분명히 성경 말씀하기를 여러분들 믿지 아니하는 자는 음부로 들어가고 믿는 자들은 여기 아브라함의 품 안으로, 예수님을 통해서는 이후로는 낙원이라고 말씀합니다. 낙원으로 들어가는데, 여러분들 유교에서 말하는 사람들은, 조상들은, 죽은 조상들은 떠돌아다닌다는 거예요. 떠돌아다니다가 제삿날이나 명절날이 되어지면 찾아와서 제사밥을 얻어먹는다는 거예요.
아, 정말 이런 정말 수준 낮은 이런 것을 믿고 따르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고 미련한지 모르겠어요. 정말 안타까운 일이에요. 이 유교의 이런 정말 허망한 이런 가르침은요, 세상 신이 만들어낸 거짓 가르침입니다. 예? 성경에도 귀신들이 가르친다고 말씀하셨거든요. 거짓된 것을 가르친단 말이죠. 여러분들 이번 명절을 통해서 정말 세상 종교에 속해 있는 우리 형제들이 있다면, 우리 가족들이 있다면 예수 믿는 우리들을 통해서 그들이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정말로 간절히 원합니다. 특별히 나이 드신 분들이요. 나이 드신 분들 언제 어떻게 될지 몰라요. 어제 제가 저녁 때 뉴스를 한번 봤는데 어떤 나이 드신 여자분이 이게 땅 속으로 지하에 빠져 들어가 있는 거예요. 3m인가 그렇게 들어가 있대요. 그래서 그런 뉴스가 나오길래 그게 뭔가 들어봤더니 그냥 지나가는데 땅꺼짐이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땅꺼짐이 쭉 들어가가 순간에 쑥 들어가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이 그냥 땅으로 쑥 들어가서 밑으로 내려간 거예요. 나는 그분이 아마 지옥에 들어가는 경험을 했다고 저는 생각해요. 아마 평생 그 아찔한 순간 잊지 못할 거예요. 여러분들 이건요, 영혼이 사람의 몸에서 딱 빠져나가면요, 강한 흡입력과 같은 흡입력을 가진 힘이, 강한 힘이요, 어둠에서 쫙 빨아들여요. 빨아들인다고. 자기 힘으로는 그것을 거절할 수가 없어요. 아무리 안 들어가려고 해도 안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냥 빨려 들어가는 거예요, 그냥요. 예수 믿지 않냐 한 자라는 어두움에 의해서 그 음부로 들어가게 돼 있어요. 이걸 내다본다면요, 여러분들 정말 우리가 이번 명절에 사람들, 형제들을 만나거나 그런 일이 있다면 정말 저 영혼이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예? 정말로 그가 정말 미래가 보장되어 있는가? 어? 영원한 구원이 그에게 있는가? 이걸 확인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예?
여러분, 죽은 조상들이 와가지고 여러분들 제사밥을 먹고 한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이 사실을 진짜 믿는다면요, 제사 날만 하면 안 되죠. 매일마다 차려놓고 그들이 와서 먹고 먹으러 온다면 매일마다 차려주서라도 그들에게 뭔가를 제공하는 것이 되어져야지요. 이 헛된 가르침, 귀신의 가르침에 이 땅에 있는 종교에 속한 자들이 속고 있다는 사실이 이거 분명한데, 여러분들 참된 예수 그리스도 진리를 믿는 우리가 조용하면 안 됩니다. 정말 명절 때 같은 날은 예수 믿는 자들이 입을 열어 진실로 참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그런 역사가 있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자, 여러분, 음부에 들어가는 자들은 어떤 자들이 들어가는가? 여러분들, 오늘 본문에 예수님이 부자가 들어갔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부자는요, 유대인입니다. 유대인들은 아브라함의 육신적인 후손들입니다. 여러분들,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태어났다고, 육신적으로 그렇게 좋게 태어났다고 해서 여러분들 천국에 다 들어가 낙원으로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 믿지 아니하면 이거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래에 대한 보장이 없는 사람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는 사람은 반드시 그곳으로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여기 음부에 들어가 있는 이 부자가 하는 소리를 한번 들어보십시다. 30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에게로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여기 보니까 이 부자가 자기가 음부에 들어와서 고통을 당하는 때에 자기가 여기에 들어온 이유가 뭔가를 말해주고 있어요. 이유가 뭡니까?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죽은 자 중에서 어떤 사람이 살아나서 가가지고 내 형제들에게 가서 얘기해 주면 가서 그들이 회개하고 이런 내가 고생하는 이곳에 오지 않게 될 것이다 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정말로 여러분들 돌이키는 역사가 잘못된 것을 믿고 있었던 사람이 주께 예수에게로 돌이키는 역사가 있어지는 명절이 되기 위하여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태어났다고요? 여러분, 회개하지 않으면 그 사람도 역시 음부에 들어갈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현재 여러분들 우리와 함께하는 형제 자매들이 육신을 가지고 있을 때가 바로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들이 살아 있을 때 반드시 반드시 확실한가를 노크해야만 합니다. 노크해야만 합니다. 여러분들, 당연히 저 사람은 구원받았을 거야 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구원에 이르지 못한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살펴보셔야만 합니다. 제가 제 육신에 관계되어 있는 작은 아버님이 계시는데 지금도 살아 계십니다. 근데 연락이 안 됩니다. 연락이 오지도 않고 어디서 사시는지도 모릅니다. 근데 그분이 여러분들 참 기가 막힌 것은 그 이단에 빠져가지고, 근데 그분이 본래는 천주교에 다녔거든요. 가족 전체가 천주교를 다녔고 제가 알기로 수십 년을 천주교에 다녔거든요. 근데 며느리 한 사람이 들어와가지고 그 집안 전체를 끌고 지금 우리가 오늘날 말하는, 예? 그 이단 이만희 글로 들어갔어요. 그래서 뭐 모든 걸 다 잃어버렸어요. 다 잃어버렸어요. 집도 뭐 다 잃어버리고 그분들 어디가 있는지도 몰라요. 명절이 되어져도 연락도 없어요. 정말로 그들은 품이 그들의 마지막 그들은 육신을 떠나는 순간 그들은 음부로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걸 그냥 이대로 가게 둘 수는 없잖아요. 응? 여러분들, 우리는요 반드시 반드시 예수를 믿어야 구원이 되어짐을 그들에게 알려줘야 할 줄 믿습니다. 여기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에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심판에 이르지 않는 길이 여기 바로 있단 말이죠. 예수님을 믿는 것, 어? 내 말을 듣고 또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다.
주님의 이 말씀이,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형제들이 우리가 구원받는 역사가 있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자, 여러분들 음부에서 들려오는 외치는 소리를 우리는 들을 줄 알아야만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이 오늘 제가 꼭 드리려고 하는 말씀입니다. 음부에서 고통을 받는 이 부자의 외침이 첫 번째 있는데 24절에서 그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불쌍히 여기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나사로를 보내사 그 손가락에 물을 찍어 제 혀를 시원하게 해 주십시오. 제가 이 불 속에서 몹시 괴롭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메시지 역으로 제가 읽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음부 속에는요, 불 속입니다. 불 속에서 그가 얼마나 고통을 당하고 있는지, 얼마나 고통을 당하는지 너무너무 뜨겁고 괴로우니까 그렇게 말합니다. 나사로를 보내서 물 한 방울을 자기 혀에다가 떨어뜨려 줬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사실은 그곳에는 자비함이 없어요. 자비가 없고요. 긍휼이 없어요. 예? 오직 고통만 있을 뿐이에요. 예? 근데 이 부자가 지옥에까지 가서도 부자인가요? 아닙니다. 이 땅에서 삶에서 있을 때만 물질적으로 부자였지요. 그는 정말 가련한 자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잘 사는 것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예? 잘 살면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부자로 살다가 구원받지 못하고 죽는 것은 가장 비참한 것임을 기억하셔야만 합니다. 여러분들 이번 명절에 우리 형제들 가운데 부자로 사는 자가 있습니까? 반드시 그 영혼을 놓고 해 보셔야만 합니다. 그래서 구원을 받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여러분 미리 기도하고 기도하고 그런 역사가 있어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 음부에서 자기를 위하여 기도하지만 응답을 받지 못합니다. 음부에서 기도하는 소리는 응답을 받지 못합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 우리가 몸을 가지고 살고 있을 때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은 응답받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부자가 음부에서 자기가 원하는 것을 응답을 받지 못하니까 이제는 자기 형제들에 대해서 호소를 합니다. 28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여러분, 예수 믿지 않고 죽은 자는 지금 이렇게 호소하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이것이 음부에서 들려오는 소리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특별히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 소리를 들을 줄 알아야만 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의 어떤 죽은 자가 예수 믿지 않고 죽었다 불쌍히 여기는 것만으로 끝나지 말고 그가 지금 불구덩이 속에서 자기 형제들을 위하여 자기 부모를 위하여 외치는 소리를 들을 줄 알 때 여러분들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이 땅에 살아있는 내 형제들에게 정말 진실로 참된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며 그들이 구원받는 역사가 있게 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에 우리가 예수를 믿는 사람들로서 여러분들 우리가 먼저 힘써 기도하면서 성령과 그 능력을 덧입혀져서 사랑하는 내 가족들, 구원받지 못한 내 가족들을 구원하는 역사가 있는 명절이 되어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을 위하여 이번 한 주간 동안 우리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그들을 위하여 울고 기도한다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음부에 들어간 영혼은 다시는 구원받지 못합니다. 그들을 위하여 울 필요는 없습니다. 운다고 해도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이 땅에 지금 살아있는 그들에게는 기회가 있습니다. 그들이 살아있을 때, 몸을 가지고 있을 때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구하여 그 다음에 믿음으로 증거하여 그들이 예수를 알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께로 나오고 구원받는 역사가 있는 그런 명절이 되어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